아, 나 인사도 안 해.
배가 있어요.
나시티만 입어도 나시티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.
어? 네.
힘들겠다. 써봐야지. 공짜라고 말해볼까? 나 이거 공짜다 나왔어.
뭘? 저희는 지금 타지마할을 가고 있습니다.
가족들이 다 같이 있어요.
날씨가 좋아요.
잔돈 있어요. 그러면 가연아, 다 같이 100루피 내면 되죠. 그러면 그냥 이거 가지고 100루피 같이. 아니요, 10씩 내시면 90밖에 안 되니까. 아니요, 가이드가 있잖아요.
아,
워낙 우리 보고 100루피 내라 그랬거든. 근데 아까 10루피라 그래가지고 같이 한 100루피면 되니까 100루피 될 거예요. 저희 거 있습니다.
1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다 왔나?
저희 운전기사가 아니, 물 버려버리고 싶네. 무거워.
버려요. 위 속으로.
근데 나가 겁나 성공했어.
<laughs> 선생님 이거 다 동영상으로 찍고 있단 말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듣는 사람은 몰라요. 뭐가 성공했는지.
저 사리 입는 거 성공했다고요.
그쵸?
네네.
<laughs> 진짜 축하드려요. 다른 일은 없으셨죠?
무슨 일이 있겠어요.
아니 뭐 저기 아니
화장실에서. 와, 저거.
아, 저거요?
아, 이렇게 정문으로 들어가서 저기를 들어가는 거구나.
저희는 지금 타지마할 안에 들어와서 타지마할로 가고 있습니다.
근데 이거 위에 옷핀으로 고정하고 잘한 것 같아.
네.
하루 종일 흘려내렸을 것 같아. 안녕하세요.
<laughs> 인사 한번 해주세요. 포카혼타스 같아요. <laughs> 잘 어울리십니다.
윤카운타스라고 하죠?
누가 보면 <laughs> 현지인인 줄 알겠어요. 사진 내가 찍어. 너가 안 찍어줘도 돼. 아, 됐어, 됐어. 내가 잘 찍어. 타지마할.
와, 예쁘다.
와, 진짜 예쁘다. 오,
아, 공사도 안 해. 진짜.
오, 진짜 예쁘다. 사람이 겁나 많네요.
아, 날씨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오늘을 위해서.
저희가 <laughs> 그 비바람을 뚫고 좋네요.
어제의 비바람은 오늘을 위해서였나 봐.
근데 진짜 불편하기 짝이 없네.
저거 풀어서 옷 풀어서 그래.
아! 저는 지금 사리를 입고 있습니다. 사리는 엄마. 이것이 바로 타지마할. 타지마할이에요. 나오세요. 안녕하세요. 한국분이신가요?
한국 분이세요?
네. 어머, 빨간색 옷 입으셨네요.
네, 저 북한 사람이거든요.
너무 잘 어울리세요. 저는 <laughs> 남한이라.
아, 노스 코리아에서 왔어요.
저 사우스 코리아예요. <laughs> 제가 아래 선생님이면 저희는 코리아예요.
네.
<laughs> 저희는 지금 타지마할 내부로 들어가려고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정말 좋죠?
내부 필요 없어요.
왜요?
외부가 중요해요.
날씨가 너무 좋지 않나요?
아, 나 정말 어제 밤새도록 기도한 보람이 있네.
그쵸? <laughs> 진짜 이 밤이 새도록 기도를 했잖아요.
아, 너무 예쁘다. 정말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무덤이다. 여기는 야무르 강이에요.
아, 야무르강? 맞아요?
네, 맞아요.
아, 그것도 알았어요?
네, 책에 나와 있던데.
어떻게 아셨어요? <laughs> 언제 공부를 하셨어요?
상식 아니에요? 세계 상식?
아,
국제사회를 살아가는 글로벌인으로서 타지마할 옆에 야무르강이 있다 정도는 알아야죠.
저는 과학 영재라.
아. <laughs>
<laughs>
오늘 날씨가 끝내줘요.
진짜 죽이네요.
<laughs>
나마스테. 나마스테 ですね.
와서 2,000번밖에 안 걷고 역대 최저로 현지 언어도 잘 몰라요.
<laughs> 나마스테 정도?
단내워시랑. 안녕. 사진 찍을까? 하나, 둘.
안녕해줘.
<laughs> 안녕. <laughs> 괜찮죠?
네, 좋네요.
뭐 우리 말고 다른 사리 입은 사람들 같이 찍는 거 좋네요.
그러네요.
아, 강에 관심 없어. 어? 배가 있나 봐.
어머! 원숭이가 있어요.
어, 깜짝이야.
원숭, 원숭! 원숭이!
어머, 일로 와.
이리 와. 오세요.
바나나가 없어서 안 돼.
원숭이 한번 찍어주세요. 원숭이 안녕. 우, 타지마할! 저희는 지금
편하게 오세요, 이쪽으로.
타지마할을 떠나 아그라포트로 갈 예정입니다. 이건 차예요, 차. 전기 vehicle이랍니다. 아마 10루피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출발? 동영상?
네. 출발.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출발입니다. 저쪽이 타지마할이었어요. 우리는 이제 타지마할을 떠납니다.
본 거네요.
정말 늦네요. 빨리 출발해야 되는데.
이게 안 터져. 인터넷이 안 돼.
이것도 공짜 같은데?
응?
뻥이었나봐.
어. 그러니까 공짜인데 걔네가 아까 10을 달라고 한 거야. 근데 보니까 자동차가 좀 달라. 아까 우리 탄 거는 그 뒤에 없었죠. 우리 맨 마지막 좌석이었잖아.
아, 그래?
그건 약간 사설일 수도 있어.
타지마할 안녕. 즐거웠어요. 3시간에 걸친 사진 찍기를 마치고 이제 아그라성으로 갑니다.
제 사진 어딨죠?
여기 <laughs> 옆, 뒤, 앞,
<laughs>
턱모습, 앞모습, 그리고 팔모습까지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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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카 아닌가요?
아,
저 모기 물리는 느낌이에요.
예?
<laughs>
제가 또 잡아야 하나요? 전문.